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로트, 단순한 유행을 넘어 이제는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심장을 뛰게 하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죠. 부모님 세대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은 깨진 지 오래, 남녀노소 모두의 플레이리스트를 점령한 트로트. 특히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연이어 신드롬을 일으키면서 트로트는 그야말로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탄생했고 그들의 음악은 우리의 일상 깊숙이 스며들었죠. 그렇다면 2025년 현재 이 뜨거운 트로트 무대를 장악하고 있는 최고의 남자 가수는 누구일까요? 지난 4월 한 달간 음악 활동, 방송 출연, 콘서트, 광고 등을 통해 가장 눈부신 수익을 기록한 스타는, 그리고 다가오는 5월, 한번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수천만 원의 개런티를 받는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연예 전문 매체 스타뉴스와 조선일보의 보도, 그리고 각 소속사의 공식 발표 자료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종합해보았습니다. 2025년 4월 기준으로 억대의 수익을 올리며 최상위권의 이름을 올린 남자 트로트 가수 탑7과 상상을 초월하는 5월 행사 출연료를 기록 중인 그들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응원하는 그 이름이 과연 이 명단에 포함되어 있을까요? 흥미진진한 트로트 세계의 최정상, 그 영광의 얼굴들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7위 박서진, 전통의 울림, 묵묵히 빛나는 장구의 신. 화려한 조명이나 현란한 퍼포먼스 없이도 오직 구성진 목소리와 신명나는 장구가락 하나로 객석을 휘어잡는 가수가 있습니다. 바로 전통 트로트의 맥을 꿋꿋이 이어가고 있는 장구의 신, 박서진 님입니다. 2025년 4월 박서진 님은 약 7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트로트 남자 가수 수익 순위 7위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의 지방 행사, 방송 출연, 지역 축제 무대를 종횡무진하며 꾸준한 활동으로 자신만의 입지를 단단히 굳혔죠. 그의 5월 행사 출연료는 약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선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트렌디한 아이돌형 가수들이 대세인 현 트로트 시장 속에서도 전통 트로트 가창력의 가치를 인정받고 안정적인 섭외 요청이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특히 중장년층 관객과 지역사회의 두터운 지지를 바탕으로 그의 무대는 전국 각지에서 끊임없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박서진 님의 음악은 무엇보다 진정성이라는 단어로 요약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깊은 울림을 주는 목소리, 심금을 울리는 창법은 빠르게 변하는 유행 속에서 오히려 더욱 빛을 발하며 전통 트로트만이 가진 매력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방송에서도 그는 과장된 예능 캐릭터보다는 차분하고 따뜻한 인간미로 시청자들에게 편안함과 신뢰감을 선사합니다. 팬들과의 소통 역시 그의 진면목을 보여줍니다. 팬카페를 통해 소박하지만 진심 어린 메시지를 꾸준히 전하며 조용한 성실함으로 두터운 팬덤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무대를 떠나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는 가수 박서진 님은 트로트 본연의 맛을 잊지 않고 묵묵히, 그러나 분명하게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소중한 목소리입니다. 6위 정동원, 소년에서 아티스트로 무한 성장의 아이콘. 앳된 소년에서 이제는 어엿한 가티스트로 트로트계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 정동원 군이 6위를 차지했습니다. 2007년생, 아직 교복이 어울리는 나이지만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깊이와 카리스마는 이미 베테랑 가수 못지않습니다. 2025년 4월 기준으로 정동원 군은 약 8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놀라운 성장세를 증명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는 물론 다채로운 방송 활동과 여러 브랜드의 모델 계약 등을 통해 꾸준히 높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는 점이 놀랍습니다. 그의 5월 행사 출연료는 약 2,500만 원에서 3,200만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동년배 연예인 중에서도 단연 최상위권에 속하는 금액입니다. 정동원 군이 출연하는 무대는 특히 가족 단위 관객들의 참여가 두드러지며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의 폭넓은 매력을 입증합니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국민적인 인지도를 얻은 이후 그는 단순히 반짝이는 오디션 스타를 넘어 음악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진정한 트로트 아티스트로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한 신곡들은 주요 음원 차트 트로트 부문 상위권에 안착하며 실력을 입증했고, 어린 시절보다 한층 깊어진 감성과 능숙해진 무대 매너는 이제 정말 프로페셔널하다는 감탄을 자아냅니다. 또한 SNS와 개인 유튜브 채널, 구독자 70만 명 이상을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하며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손꼽히는 강력한 디지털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큰 강점은 역시 무한한 성장 가능성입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전국적인 팬덤을 구축했으며 지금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현재는 6위지만 머지않아 트로트계의 판도를 뒤흔들 강력한 잠재력을 지닌 존재임이 분명합니다.
5위 박지현, 신예에서 다크호스로 거침없는 상승세의 주인공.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라이징 스타를 꼽으라면 많은 이들이 주저없이 그의 이름을 떠올릴 것입니다. 혜성처럼 나타나 트로트 판도를 뒤흔들고 있는 무서운 신예, 활어 보이스 박지현 님이 5위에 랭크되었습니다. 2025년 4월 기준 박지현 님은 약 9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트로트 남자 가수 수익 순위 상위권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본격적인 전성기에 접어든 그는 방송, 음악 활동, 지역 행사 등 다방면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존재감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5월 출연료는 약 2,800만 원에서 3,500만 원 사이로 알려져 있는데, 이는 데뷔 초기에 비해 무려 2배 이상 상승한 수치로 그의 가파른 인기 상승세를 실감하게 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팬층을 빠르게 확보하면서 행사업계에서도 가장 뜨거운 러브콜을 받는 스타 중 한 명으로 안정적인 무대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박지현 님이 대중의 눈에 확실히 각인된 계기는 역시 미스터트롯 이 분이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선보인 감미로운 창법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후 발표하는 곡마다 꾸준히 트로트 차트 중상위권을 유지하며 그 인기를 성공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잘생긴 외모나 화려한 무대 매너만으로 승부하지 않습니다. 정통 트로트의 탄탄한 기본기 위에 발라드를 넘나드는 세련된 감성과 해석력을 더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또한 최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자연스럽고 진솔한 성격이 드러나면서 예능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조용한 카리스마, 무대 위에선 강하지만 무대 아래선 순한 남자로 불리며 호감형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본격적인 도약을 시작한 박지현 님이지만 지금의 무서운 상승세라면 머지않아 트로트 차트를 장악할 새로운 주인공이 될 잠재력이 충분해 보입니다. 4위 장민호, 중년의 품격과 여유, 믿고 보는 트로트 신사. 트로트가 젊은 세대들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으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갈 때에도 변함없이 자신만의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묵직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품격과 여유로움을 지닌 트로트 신사, 장민호 님입니다. 2025년 4월 기준으로 장민호 님은 약 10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전체 트로트 남자 가수 수익 순위 4위에 올랐습니다. 오랜 시간 방송 출연과 공연, 다양한 행사 무대를 통해 꾸준히 활동해온 그는 탄탄하게 구축된 팬층과 신뢰도 높은 브랜드 이미지를 바탕으로 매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5월 기준 출연료는 약 3,200만원에서 4천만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이는 오랜 경력을 가진 중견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특히 중장년층을 주 타겟으로 하는 축제나 지방자치단체 행사, 방송사의 특집 무대 등에서는 믿고 섭외하는 만정감 있는 출연자로 꾸준히 언급됩니다. 장민호님은 원래 아이돌 그룹 멤버로 활동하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그는 젊은 세대의 감각과 전통적인 트로트의 깊이를 동시에 아우를 수 있는 특별한 매력을 지닌 가수로 평가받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애절한 정서를 섬세하게 표현하면서도 세련된 무대 연출과 감미로운 음색으로 클래식과 현대적인 감성의 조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주자입니다. 실제로 그는 KBS, TV조선 등 지상파 및 종합편성 채널의 다양한 음악 및 예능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하며 시청자들에게 친숙한 얼굴이 되었고, 특히 솔직하면서도 따뜻한 입담으로 예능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무대 밖에서는 젠틀하고 품격 있는 이미지로 다양한 분야의 광고 모델로도 활약하고 있으며 팬들과의 교류 또한 매우 활발합니다. 그의 공식 팬카페 민호특공대는 꾸준한 팬미팅 개최와 선행 및 기부 활동으로도 잘 알려져 있어 팬덤 문화의 모범 사례로 꼽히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조용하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내면에 강한 저력과 연륜을 가진 장민호님. 그는 지금도 무대 위에서 묵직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후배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3위 이찬원. 국민 남동생에서 만능 엔터테이너로 믿고 듣는 찬또배기. 무대 위에서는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심금을 울리고 무대 밖에서는 구수한 입담과 해맑고 다정한 미소로 대중을 사로잡는 매력 부자. 이 두 가지 매력을 동시에 지닌 인물, 바로 찬또배기 이찬원 님이 트로트계의 핵심 인물로 당당히 3위를 차지했습니다. 2025년 4월 이찬원 님은 약 11억 원의 수익을 기록하며 명실상부한 톱클래스 스타임을 입증했습니다. 음악 활동은 물론 다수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고정 출연, 각종 광고 모델 활동, 팬미팅 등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고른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5월 출연료는 약 3,500만 원에서 4,500만 원 수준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최근 몇 년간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단순히 인지도가 높기 때문만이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친근한 이미지와 꾸준한 노력으로 일궈낸 실력 향상이 뒷받침된 결과입니다. 이찬원님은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3위, 미를 차지하며 대중에게 확실한 눈도장을 찍은 후 음악, 방송 등 다방면에서 빠르게 자신만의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감성적인 선곡과 깔끔하고 안정적인 발성, 그리고 노래에 진심을 눌러 담은 듯한 표정 연기로 관객들에게 깊은 울림과 감동을 선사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실제로 지난달 열린 전국 투어 콘서트의 일부 지역 공연은 예매 시작 단 5분 만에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그의 막강한 티켓 파워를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KBS 불후의 명곡 등 다양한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서 맹활약하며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댄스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진정한 음악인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끊임없는 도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또한 그의 큰 강점 중 하나입니다. 그는 SNS를 통해 자신의 소소한 일상은 물론 연습 과정이나 공연 준비 과정을 솔직하고 꾸밈없이 공유하며 팬들과 매우 친밀한 유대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진정성 있는 가수, 소통하는 아티스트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님은 더 이상 국민 남동생이라는 수식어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지금 그는 트로트와 예능, 그리고 음악 전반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치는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2위 영탁, 음악성과 친근함의 완벽 조화, 열정의 트로트 올라운더. 트로트계에서 에너지와 절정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인물을 꼽으라면 단연 이 사람일 것입니다. 무대를 뜨겁게 달구는 에너지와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열정. 트로트계의 찐 올라운더, 영탁님이 2025년 4월 기준 약 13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트로트 남자 가수 수익 순위 2위에 오르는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활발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 다수의 광고 모델 활동 등 다방면에서 꾸준히 높은 수익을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5월 기준 출연료는 약 4천만 원에서 4,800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특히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지역 축제나 기업 행사, 방송사 특집 무대 등에서 높은 선호도를 보이며 끊임없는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과 하나 되어 호흡하는 생동감 넘치는 분위기로 유명하며 지켜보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영탁님의 가장 큰 강점은 바로 뛰어난 음악적 역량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직접 곡을 쓰고 편곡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음악과 무대에 고스란히 입히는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의 메가 히트곡 네가 왜 거기서 나와는 트로트의 대중화를 다시 한번 이끌어낸 기념비적인 곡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발표된 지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각종 방송과 행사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국민 애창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그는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솔직하고 유쾌한 성격, 재치 있는 입담으로 시청자들에게 옆집 형, 동네 오빠 같은 친숙하고 편안한 이미지를 성공적으로 구축했습니다. 이러한 대중적인 매력은 광고계에서도 큰 장점으로 작용하여 건강식품부터 생활용품, 금융상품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하며 높은 광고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새로운 앨범 준비에 매진하는 와중에도 정기적인 팬 소통 라이브 방송 등을 이어가며 꾸준함과 성실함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든든한 팬덤 정탁이 따기하는 이러한 그의 성실하고 진솔한 모습에 더욱 깊은 애정을 보이고 있으며 콘서트나 각종 이벤트마다 높은 참여율과 열정적인 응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화려함보다는 진정성과 폭발적인 에너지로 승부하는 영탁님. 그가 보여주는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은 지금 이 순간에도 트로트의 대중성과 생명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1위 임영웅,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아이콘으로 부동의 히어로. 이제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하나의 현상이 된 이름. 그 이름 석자만으로도 전국을 들썩이게 만들고 세대를 초월하여 깊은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는 존재. 바로 부동의 1위, 히어로 임영웅 님입니다. 임영웅 님은 2025년 4월 기준으로 다른 모든 가수들을 압도하는 약 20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트로트 남자 가수 총수익 부문에서 단연 독보적인 1위 자리를 굳건히 지켰습니다. 이 놀라운 수치는 단순히 행사나 방송 출연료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매번 초고속 매진 신화를 쓰는 전국 투어 콘서트 수익, 발매하는 앨범과 음원마다 차트를 석권하는 판매량, 수많은 기업들의 러브콜을 받는 광고 모델 활동, 그리고 막강한 파급력을 지닌 개인 유튜브 채널 수익까지 모두 포함된 종합적인 결과입니다. 그의 영향력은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넘어선 지 오래입니다. 5월 행사 출연료는 약 5천만 원에서 6,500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이는 국내 음악계 전체를 통틀어서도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특히 그의 콘서트는 예매 시작과 동시에 전석이 매진되는 사례가 반복되면서 피케팅이라는 신조어까지 만들어낼 정도로 가히 전쟁을 방불케 합니다. 임영웅님은 단순한 인기 스타가 아닙니다. 그의 음악은 지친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가 되고 그의 무대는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시로 평가받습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 우리들의 블루스, 사랑은 늘 도망가, 모래 알갱이 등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그는 다양한 세대의 리스너들에게 깊은 공감과 때로는 뜨거운 눈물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은 현재 구독자 수 160만 명 이상, 누적 조회수는 15억 뷰를 훌쩍 돌파하며 개인 채널로서는 국내 가수 중 최상위권의 기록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요 음원 사이트에서는 발표하는 곡마다 실시간 차트 1위를 석권하며 믿고 듣는 임영웅이라는 평가를 완벽하게 굳혔습니다. 무대 밖에서도 그는 늘 성실하고 진솔하며 겸손한 이미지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꾸준한 기부 활동과 팬들을 향한 따뜻한 소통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선 그야말로 영웅 신드롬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공식 팬덤 영웅시대는 국내 최대 규모의 트로트 팬덤 중 하나로 단일 팬카페 회원 수만 해도 수십만 명에 달하며 강력한 팬덤 파워를 보여주는 동시에 성숙한 팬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임영웅님은 트로트 음악을 한층 더 세련되고 품격있게 만들었으며 음악과 대중문화의 경계를 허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지금 대한민국 음악사에서 트로트의 역사를 새롭게 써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대단한 7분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수의 무대에 가장 큰 감동을 느끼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탑 7 외에도 트로트를 사랑하고 열정을 다해 무대를 빛내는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트로트 시장 속에서 과연 지금의 순위가 계속 이어질까요? 아니면 이 판도를 뒤흔들 새로운 영웅이 또 등장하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과 응원하는 가수의 이야기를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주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바로 이 트로트 문화를 더욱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들어가는 힘입니다. 트로트는 단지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과 따뜻한 응원이 저희 채널을 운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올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트로트 소식과 감동적인 무대 이야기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트로트 문화를 더욱 널리 알리는 소중한 시작이 됩니다. 그럼 저희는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